자, 백십 쪽 챕터 십 관계대명사 관계부사 두 번째 관계대명사 that, 접속사 that, 관계대명사 what의 구분. 오케이. 자, 근데 우리 미리 한번 했었습니다. 한번 보면, 자, 요, 요 표 기억해 주시면 또 두고두고 써먹습니다. 자, 관계대명사 뒤에는 불완전하다라고 했죠. 주어 또는 목적어가 빠져 있는 경우입니다. 자, 근데 그 관계대명사는 who도 있고 which도 있고 that도 있고 what도 있죠. 요거는 또 구분을 어떻게 합니까? Who, which, that 이런 것들은 앞에 선행사가 반드시 있죠. 근데 what 앞에는 선행사가 없습니다. 왜? What 안에 선행사를 갖고 있기 때문에. 자, 그리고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관계부사, 접속사. 이 접속사 다음에는 빠져 있는 게 없는 완전한 문장이 옵니다. 오케이. 이 표 꼭 기억해 주세요. <clears throat> 자, 관계대명사 that 앞에 반드시 선행사가 있어야 되고 주어나 목적어가 없는 불완전한 문장이 뒤따른다. 자, 관계대명사 who, whom, which는 뭐로 바꿀 수 있다? that으로 바꿔 쓸 수 있다. 자, the man that discovered Mayan ruins was an American explorer. 자, 뭐죠? 마야 유적지를 발견한 사람은 자, 미국인 탐험가였다. 자, 그래서 that은 who를 대신해서 쓴 거죠. 그래서 이 that who는 주어 역할하는 주격 관계 대명사가 되겠습니다. 선행사는 the man이죠. 선행사가 반드시 존재합니다. 자, A fish has a pair of gills. 자, 물고기는 한 쌍의 아가미를 갖고 있습니다. 자, that it uses to breathe underwater. 수중에서, 물 아래에서 자, 호흡하기 위해서 자, 물고기가 사용하는 한 쌍의 아가미를 갖고 있습니다. 자, 얘는 자, 목적격으로 쓰인 거죠. 자, 주어, 동사, 목적격이에요. 선행사는 a pair of gills. 그죠? 자, 요게 선행사가 되겠고 얘는 목적어 역할하는 목적격 관계 대명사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특히 기억해야 될 거. 우리 선행사에, 선행사 앞에 the only, 유일한, the very, 바로 그, the same, 똑같은, 최상급, the best, 서수, the first 와 같은 것이 있는 경우에는 주로 that을 쓴다. 주로. 그러면 뭐 who나 which 쓰면 틀린 거냐? 그건 아니지만 주로 어떻게? 주로 뭘 쓴다? that을 쓴다. 라는 거 기억해 주세요. 자, 예문 보면 Billy was the only student that could solve the problem. 빌리는 유일한 학생이었습니다. 그 문제를 풀 수 있었던 유일한 학생이다. 선행사가 사람이니까 who 써도 되죠. 근데 the only라는 게 나왔기 때문에 자, who 대신에 뭘 썼다 우리? That을 사용해 주었습니다. 자, that을 사용했습니다. <clears throat> The sunset is the most beautiful sight that I have ever seen. 그 석양은, 일몰은 내가 지금까지 본 아름다운 광경 중에서 가장 아름다웠다. 즉, 내가 이때까지 본 것 중에서 가장 아름다운 광경이었다. The most라는 최상급이 있기 때문에 얘도 which 대신 that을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동사 앞에 쓰여서 주어 역할을 하니까 주격관계 대명사고 얘는 I have ever seen 다음에 목적격, 즉 목적어 역할하는 목적격 관계 대명사가 되겠습니다. 또 이거 한 개 더 추가하면 뭐뭐 thing 이런 것도 있어요. Something, nothing, anything 이런 것들도 같이 포함. 이것도 같이 포함. <clears throat> 관계 대명사 that 다음에는 불완전한 문장이 왔죠. 근데 이 that이 접속사 역할도 할 수 있거든요. 그때는 뒤에는 완전한 문장이 옵니다. 자, 보면 접속사로 쓰인 that 뒤에는 주어, 동사, 목적어처럼 빠지지 않은 완전한 문장이 옵니다. 자, 명사절로 쓰여서 명사니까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하겠죠. That birth rate is being dropped is shown by the current statistics. 어떤 사실? 출산율이 떨어지고 있다라는 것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뭐에 의해서? 최근의 통, 통계에 의해서 보여지고 있다. 자, 근데 이거는 우리가 가짜 주어, 진짜 주어 써도 되겠죠? It is shown By, 어, 뭐 shown by the current statistics that birth rate is being dropped. 뭐 이렇게 써도 되겠죠. 자, 주어가 너무 길 때는 it으로 바꿔 쓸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얘는 주어 역할을 합니다. 자, 보면 자, 어, 작은 주어, 작은 동사가 들어간 절이단 말이죠. 절. 작은 주어, 작은 동사가 들어갔죠. 자, 이 that은 절을 이끄는 접속사가 되겠죠. 자, 접속사의 that이 되겠습니다. 자, 접속사 that 다음에는 완전해야 된다라고 했으니까 출생률이, 출산율이 떨어지고 있다. 빠진 거 없죠? 왜냐하면 얘는 목적어 원래 필요 없어요. 그래서 주어 들어가 있는 완전한 문장입니다. 그래서 that 접속사로 쓰였기 때문에 뒤에 완전한 문장이 온 겁니다. 자, 이번에는 목적어 역할을 하는 것도 봅시다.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 하니까 자, 목적어 역할. <clears throat> 우리가 보통 목적어는 뭐뭐 을을에게, 주어는 뭐뭐 이는가, 뭐뭐, 보어는 뭐뭐 이다 아니다 되다 할 때 뭐뭐가 보어가 되겠죠. 많은 사람들은 that 이하라고 믿습니다. 혈액형이 blood type has something to do with personality. Have to do with 하면 뭐뭐 관계가 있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어, 성격과 관계 있다라고 믿고 있습니다. 자, 이 that은 뭐죠? 자, 요거 작은 주어 가볼게요. 작은 주어. 자, 작은 동사, 작은 목적어로 이루어진 완전한 문장이 왔죠. 뒤에가 완전한 문장이 왔기 때문에 이 that은 관계 대명사가 아니라 접속사의 that이 되겠습니다. 그죠? 또 some of us have believed from childhood that red apples taste sweet. 우리 중에 일부는 어릴 때부터 믿고 있습니다. That 이하를. 빨강색 사과가 단맛이 난다 라고 믿고 있다는 거죠. 역시나 that은 접속사의 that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작은 주어, 작은 동사, sweet은 보어니까 얘는 원래 목적어 필요 없는 자, 감각동사니까 자동사 완전한 문장이 왔습니다. 역시나 뒤에는 완전한 문장이 왔습니다. That은 접속사로 사용되었습니다. 근데 이제 목적어 역할을 하죠. That 이하를 믿고 있다니까, 그죠? 자, 접속사, 목적격, 목적어 역할하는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가 되겠습니다.
자, 보어도 한번 볼까요? His point was that we must save the endangered species. species. 그의 요점은 that 이하였습니다. 우리가 작은 주어 must save, 구해야 된다. 뭐를? 멸종 위기에 처한 종을 목적어죠. 자, 주어 동사 목적어로 이루어진 어떤 문장? 완전한 문장이 나왔죠. 그래서 얘는 that은 뭐로 쓰였다? 접속사로 쓰인 that이고 접, 목, 목적어 역할하는 접속사가 되는 거죠. 아, 목적어가 아니라 보어가 되겠죠. 자, 왜냐하면 그의 요점은 that 이하였다니까 이다 아니다 되다 앞에 보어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that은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 some은 부분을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부분을 나타내는 게 나오고 of가 나오죠. 그러면 이 뒤에 나온 of 다음에 명사가 동사를 결정 지어줍니다. 그래서 우리들 중, 우리들 중 일부니까 has가 아니라 have가 나왔습니다. 근데 만약 얘가 단수 명사라면 단수 동사가 옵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자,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하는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로도 쓰이고 이번에는 동격의 that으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동격의 that. 볼까요? 자, 명사 다음에 that 나오고 주어 동사 완전한 문장 나옵니다. 이런 구조가 와요. 비교해 볼까요? 명사가 나오죠? 선행사. 자, that이 만약 관계 대명사라면 뒤에는 불완전하겠죠. 자, 만약에 that이 관계 대명사로 쓰였다면 뒤에는 불완전할 겁니다. There is little proof. 증거는 거의 없습니다. 어떤 증거인데요? Mobile phones are bad for our health. 자, <coughs> 휴대폰이 우리의 건강에 나쁘다는 증거는 거의 없다가 되는 거죠. 자, 뒤에 문장 볼까요? 휴대폰이 주어 are bad 동사 보어니까 자, 여기는 원래 목적어 필요 없고 그래서 완전한 문장이 나왔죠. 어, 그런데 뒤 앞에 명사 같은데 이거 선행사 아닌가요? 선행사 아닙니다. 왜냐하면 얘가 관계 대명사가 아니기 때문에 얘는 그냥 명사예요. 일반적인 명사입니다. 그래서 이 that과 that부터 어디까지? health까지가 proof와 proof, little proof와 동격 관계를 이뤄요. 그거를 이끌어주는 that은 접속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동격을 이끌어주는 접속사, 동격의 접속사 that이 되는 거죠.
예문 한번 볼까요? There's little proof. 증거가 거의 없어. They gave me. 어떤 증거인데요? 그들이 나에게 주었던 증거는 거의 없어. 그죠? 그래서 이때는 뭡니까? 그들이 나에게 주었다. 어? give라는 동사는 목적 두 개 필요하거든요. 나에게 무엇을, 뒤에 목적 하나 빠져있죠? 불완전하죠? 이때 that은 관계대명사가 된다는 거죠. 목적격 관계대명사고 little proof는 여기서는 선행사가 되는 거죠. 자, 알겠습니까? 뒤에가 완전하냐, 뒤에가 불완전하냐에 따라서 얘가 접속사, 얘는 동격, 얘는 선행사, 얘는 그냥 일반적인 명사가 되는 거죠. 오케이. 자, 이번에는 관계대명사 what 보겠습니다. 자, 선행사를 포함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the thing which, the thing that 이거를 what으로 바꿨습니다. 자, 이렇게. 어, 물론 관계대명사니까 뒤에는 뭐예요? 불완전한 문장이 오겠죠. 뒤에는 불완전한 문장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 왜? 관계대명사니까. 보, 보죠. What he wants to have is a new computer. 그가 갖기를 원하는 것은 새로운 컴퓨터이다. 이 말이죠. 자, 그래서 what부터 have까지를 봐야 되는데, 자, 얘 have 다음에 목적 없죠? 아, 불완전하구나. 앞에 선행사도 없습니다. 맨 먼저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얘는 what이 와야 된다. 해석은 뭐뭐 하는 것 이렇게 해석해 주면 돼요. 그가 갖고 싶어 하는 것은 새 컴퓨터이다. You must choose what is necessary for your research. 당신은 선택해야 합니다. 자, 당신의 연구를 위해서 필요로 하는 것을 선택해야 돼, 골라야 된다 이 말이죠. 자, 요 what 다음에 주어가 없죠, 이번에는. 주어가 없는 불완전한 문장입니다. choose 다음에 명사의 형태를 갖고 있는 선행사도 없습니다. 자, 그래서 what 나왔습니다. 해석은 뭐뭐 하는 것 이렇게 해석해 주면 됩니다. 자, 그래서 위에서는 자, what he want to have가 자, 이 what이 이끄는 절이 주어 역할을 하고 이번에는 what 이하가 what이 이끄는 절이 목적어 역할을 하죠. what 이하를 골라야 한다. 물론 자, 전치사의 목적어로도 역할을 합니다. 볼게요. Don't feel humble. 초라하게 느끼지 마라. About 뭐에 대해서? What you do now. 당신이 지금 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Do 다음에 목적 없습니다. 불완전하네요. About 다음에 what 앞에 선행사도 없습니다. 어, 불완전하네요. 아, 자, 자, 선행사 없기 때문에 자, 관계대명사는 당연히 선행사 포함 what, 뭐뭐 하는 것 이렇게 해석해 주면 돼요. 해석은 당신이 지금 하는 것에 대해서 초라하게 느끼지 마라 이렇게 되겠죠. 전치사의 목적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Physics is what I'm most interested in. 물리학은 내가 가장 흥미를 느끼고 있는 것이다. Be interested in 다음에 목적어 없습니다. 전치사의 목적어 없어요. 불완전합니다. Is 다음 또 what 앞에 선행사도 존재하고 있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대, 안 되겠죠? What 와야 됩니다. 물리학은 내가 가장 흥미를 느끼고 있는 과목이다, 것이다 라고 하면 되겠죠. 자, 우리 백십이, 백십삼 쪽 유형 육 번 여섯 개 한번 자, 앞에 거 참고해서 한번 가보죠. 유형 일 번 음, 아, that이냐 what이냐 구분하는 법. 일단 뒤에 볼까요? 어, produce라는 동사부터 나왔으니까 아, 얘 주어가 없는 불완전한 문장이구나. 얘가 주어 역할을 해야 되구나. 그래서 어, 관계 대명사는 맞죠. 그래서 that도 되고 what도 될 것 같은데 Scientists have developed new plants. 과학자들이 새로운 식물들을 개발했다라는 이 new plants가 있기 때문에, 선행사가 있기 때문에 what은 올 수가 없습니다. 자, 불완전하기 때문에 관계 대명사는 맞아요. 하지만 선행사가 있기 때문에 that이 와야 됩니다. 과학자들은 자, 그 어느 때보다 예전보다 더 많은 과일을 열매를 맺는 그러한 새로운 식물을 개발했습니다. 자, 유형 이. 대부분의 사람들은 믿었습니다. For some time, 한동안 믿었습니다. 뭐라고? Natural resources were so plentiful. 천연 자원이 아주 풍부해서 that 어떻다? They could not be used up. Use up 하면 다 써버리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자원은 써지는 거죠. 그래서 could not be used up. 고갈되지 않을 거라고 한동안 믿었습니다. So that 구조. 너무 뭐뭐해서 어, can't까지 왔네. 뭐뭐 할 수 없다. too to로도 바꿀 수 있겠네요. 자, 우리 문제는 뒤에 문장 봅시다. 천연자원이 풍부하다. 그래서 고갈될 수 없다. 자, 이거는 목적어 필요 없죠.
주어가 있으니까 완전한 문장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얘는 접속사가 필요한 거지 관계 대명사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which는 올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고 여기서 뭐 어떤 무슨 이런 의미도 아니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접속사에 that이 왔고 이 접속사 다음에는 반드시 완전한 문장이 와야 됩니다. 자, 유형 삼 번. 자, 또 that이냐 what이냐 나왔네요. 그럼 뒤에 문장 봅시다. The universe is expanding. 우주가 팽창하고 있다. 라는 것은 자, 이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주어 역할을 하고 동사 is네요. 그죠? 자, 접속사의 that일까? 관계 대명사의 what일까? 자, 뒤에 문장이 완전하죠. 우주가 팽창하고 있다는 것은 완전하기 때문에 관계 대명사는 올 수가 없고 접속사의 that이 올 수 있습니다. 자, 얘는 주어 역할하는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가 되겠습니다. 자, 우주가 팽창하고 있다라는 것은 자, 어, 근대, 자, 현대 우주학의 기본적인 fundamental한 아이디어 가운데 하나입니다. 자, 오른쪽에 유형 사 번. 음, After the meeting, 회의 후에 Harris was assigned to do uh, uh, was necessary to reach the goal. 자, 회의 후에 해리스가 임명되었습니다. 뭐 하도록? Do 뭐뭐를 하는 건데 that이냐 what이냐. 일단 뒤에 볼게요. Was necessary 하니까 주어가 없네요. 아, 불완전하구나. 불완전하니까 관계대명사, 어, 둘 다 다 가능해요. that도 관계대명사 역할, what도 관계대명사 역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결정 짓는 것은 앞에 선행사가 있느냐 없느냐. 해리스는 임명되었는데 무엇을 하도록 무엇이 있어요? 목적어가 없죠? 즉 선행사를 선행사가 될 수 있는 명사의 형태가 없죠. 선행사 없습니다. 그래서 what 와야 되겠죠. 그럼 해석해 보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그 목표에 도달하기 위해서 필요되어지는 것, 즉 필요한 것을 하도록 임명되었다. 회의 후에. 되겠죠? 그래서 that이 아니라 what 와야 됩니다. 선행사가 없고 뒤에는 불완전합니다. 자, 오 번에 you have to try to change. 바꾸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뭐? You're now doing. 당신이 지금 하고 있는 거. 어? 뒤에 보니까 얘는 그냥 뭐뭐 하기 위해서예요. 당신의 신체 건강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지금 현재 하고 있는 것들을 하고 있는 것을 바꾸려고 노력해야 된다라는 거죠. 자, do 다음에 목적어 없습니다. 불완전하네요. 불완전한 문장이 왔습니다. 목적어가 없습니다. 불완전. 자, 그러면은 관계 대명사가 와야 되는데 that도 관계 대명사, what도 역시 둘 다 관계 대명사 역할을 할 수 있어요. 역시나 선행사가 있냐 없냐? 없습니다. 그래서 what이 와야 되겠죠. 해석은 뭐뭐 하는 것, 즉 당신이 현재 하고 있는 것을 바꾸려고 노력해야 된다. 뭐 하기 위해서? 신체의 건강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자, 동격의 that 한번 볼게요. Some of us have the faith. 우리들 몇몇은 신념을 갖고 있습니다. We can solve our food problems with genetically modified crops니까 유전적으로 조작된, 변형된 작물을 가지고 식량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라는 믿음, 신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뒤에 완전 불완전. 우리는 해결할 수 있다. Food problem을. 어? 목적 가지고 완전한 문장이죠. 완전한 문장이고 그러면 이거 명사 나오는 형태는 아, 이거 동격의 that이 돼야 되겠구나. 관계 대명사는 올 수가 없어요. Which. 접속사 와야 되는데 동격을 나타내는 that이 와야 됩니다. <clears throat> 우리들 중에 일부는 유전자 변형 농작물을 가지고서 우리의 식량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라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요거 중요하다라고 했죠? 명사 다음에 that 나왔을 때 뒤에가 완전하면 that은 동격의 접속사고 뒤에가 불완전하면 이 that은 관계 대명사의 that이 되겠습니다. 앞에 나왔던 명사는 우리가 특별히 선행사라고 이야기합니다.